일월 십팔일 바이블텔링으로 베드로전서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조상들이 하늘나라로 들어가려고 대대로 물려받은 전통에 매여 헛되이 애쓰던 그 길에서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이 다 잘 아는 대로 금이나 은 같은 것으로 값을 치르고 얻은 것이 아니라 한 점의 죄도 흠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의 고귀한 피로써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목적을 이루려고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그리스도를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에게 복을 내리시고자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는 형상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믿음과 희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기심과 증오심에서 벗어나 영혼이 정결해졌으므로 이제는 모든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부터 깊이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은 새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생명은 여러분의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것이 아닙니다. 부모에게서 받은 생명은 곧 썩어버리지만 거듭난 이 생명은 영원히 계속됩니다. 이 새 생명은 인간 가운데 영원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은 풀포기처럼 허무하고 인간의 모든 영화와 권세도 들에 핀 꽃들과 다를 것이 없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전파된 기쁜 소식입니다. 베드로는 형제 사랑에 대하여 말합니다. 형제 사랑은 신약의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다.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여 진리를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형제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신자들은 진리를 순종함으로 그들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썩지 않을 씨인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 바로 세세토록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 썩지 않고 영원한 생명의 씨가 우리 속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직 진리 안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